기아도 여기까지 하면 그럼 창피하잖아요.
맞은 거 아니야? 그거밖에 없는데.
야, 맞아도 그거보다 조금 더 소리 내겠다.
이건데. 아.
무섭고 저기 겉배신이야, 니 거다, 야.
어우, 나 곤방. 갑자기 그 사람 이름 생각이 안 나.
걔한테 잘 놔줘.
어우, 잭 니클라우스.
원기 다음 나 맞지?
골프 선수인 줄 알았네.
아, 다음에 인덕이 치라고 할까 그냥. 내가 빠질게.
아예. 아니 내가 빠질게. 똑같은 거하고 이거.
내일
아니 얘가 아예 하잖아.
아, 아프다니까요.
언제 이거 어디 갔어?
진짜?
아프대잖아. 원시 도망가려고 저거. 아니야, 할만해.
나 우리 집 파스 바르고 막 씨발. 그렇게 해줘. 형님은 저 치료 받으셔야겠네.
아, 푹 올라 올랐어.
그래가지고
아, 잘 본다.
왜 자면 안 돼, 안 돼, 자면 안 돼. 왜 인플레이?
죽지 마세요.
잡는 거 아니야, 그거 잡는 거 아니야.
얼굴 보니까 잡은 거야? 풀카운트.
헤딩을 해.
피해야지.
죄송해요. 룰을
야구 처음 해서 그래요. 죄송해요.
잘 몰라요.
야구한 지 10년밖에 안 돼서 그래요.
뛰어, 뛰어, 뛰어!
야!
살았다, 살았다!
이렇게 뛰면 저 느낌 나 그냥 죽는데.
형이 일로 가고. 인덕아!
여기 죽을지 바로 오네.
빨리 와!